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빅준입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제 앞에 많은 삼각대들이 이렇게 펴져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날씨가 좋아져서 이렇게 테라스에 나와서 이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제가 곧 시월에 아이슬란드 여행을 가는데 삼 주 동안 갑니다. 네, 그 여행에 과연 저는 어떤 삼각대를 가져가려고 하는지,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서 미리 말씀드리면, 제가 지난번에도 리뷰 선언문이나 이런 걸 낭독을 했는데, 어, 오늘 영상은 지극히 이제 제 돈으로 제가 투자를 해서 내돈내산인 영상이고, 뭐 일절 뭐 협찬이나 광고 이런 게 아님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뭐 포토클램사의 그런 롱 버전 삼각대도 사용을 하고 있고, 어, 레오포토사의 롱 버전 삼각대도 사용하고 있고, 그리고 마지막 벤로 제품들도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공통적인 사항은 주로 메인 삼각대는 저는 사 시리즈 이상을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아예 컴팩트하게 매우, 어, 가벼운 이런 삼각대를 사용을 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부터는 이제 정말 많은 분들이 해외여행도 갔다 오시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저한테 해외여행 갈 때는 도대체 삼각대를 어떤 거를 가져가야 될지 모르겠다. 왜냐면 기존에 갖고 있던 삼각대는 너무 크고 무거워서 여행용 삼각대로 좀 추천을 해달라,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습니다. 그래서 그분들에게도 좀 도움이 될 수 있는데, 제가 이거에 관련해서 지난번에 한 이 개월 전인가요? 네, 쇼츠 영상으로 가볍게 만든 그 영상이 있어요. 여행용 삼각대로. 그때 말씀드렸던 게 바로 보이저 삼각대 있는데, 제가 그 보이저 삼각대를 약 이 개월 넘게 이제 사용을 하면서 실제로 느꼈던 장점들과 약간 아쉬웠던 점들이 분명히 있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 보이저 삼각대가 나오기 전에는 제가 따로 뭐 대안이 없어서 그 작년에 스위스 여행을 갔을 때만 해도 저는 이 포토클램사의 사 시리즈 롱 버전 삼각대를 다 분해를 해서 가지고 다녔는데, 작년 이후로 저, 제가 좀 약간 학을 뗐습니다. 네, 이 삼각대는 절대 여행용으로 이제 앞으로 들고 가지 않겠다. 왜냐하면 너무 무거워서 제가 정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 정말 이제는, 어, 좀 컴팩트하게 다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찰나에 올해 이 보이저 삼각대가 출시함으로써 정말 이제 해외 여행할 때 삼각대에 대한 고민이 싹 사라졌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 보이저 삼각대가 정확히 어떤 부분이 장점이고 뭐가 아쉬운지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벤로사의 보이저 삼각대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보이저 삼각대는 크게 두 종류인데, 제가 사용하는 거는 티티오알 사십오 씨엘브이에스 제품입니다. 어, 보이저 삼각대의 가장 큰 장점, 바로 이 다 접었을 때 길이가 매우 짧다는 것입니다. 여기서 더 이제 삼각대 ball head를 다 빼면 길이가 더 컴팩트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서 또 여기에 leveling 시스템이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수평 잡기도 매우 용이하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게 센터봉이 있는 제품이 있고 없는 제품이 있는데 저는 없는 제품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가격 차이도 조금 다르기 때문에 만약에 이 제품에 대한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제 내가 센터봉을 사용을 할 건지 말 건지를 또 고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우선적으로 제가 올해 이제 시월에 아이슬란드를 약 삼 주간의 일정으로 갈 예정인데, 저는 아무래도 타임랩스 작업도 많이 하다 보니까 body를 최소 한 세 개 정도 가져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세 개를 가져간다는 게 말이 세 개지, 어, 세 개를 가져가려면 삼각대도 이제 세 개가 돼야 되고 ball head도 세 개가 돼야 되고 또 뭐 렌즈 서포트라든지 이런 것도 이제 다 구비가 각 body마다 이렇게 이루어져야 됩니다. 어, 그러다 보니까 짐이 정말 늘어날 수밖에 없고, 이제 아까 그런 큼지막한 삼각대들을 세 개를 가져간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이제 한 줄기의 빛처럼 느껴졌던 게 바로 이 보이저 삼각대입니다. 이 보이저 삼각대를 제가 최근에 어 모든 출사나 아니면 제가 상업 촬영을 갔을 때 이 삼각대를 정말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정말 사 시리즈에 비해서 가볍고 그리고 짧기 때문입니다. 컴팩트함이 있기 때문입니다. 물론 이거보다 더 작은 삼각대들도 있겠지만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중요 키포인트는 사 시리즈라는 것입니다. 네, 사 시리즈가 뭐 그렇게 대단하냐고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어, 그 두께에서 오는 안정감은 정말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저는 사 시리즈 삼각대를 늘 많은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새롭게 구매한 제품 두 개와 기존에 있던 제품 하나를 다 오픈을 해서 이 이십팔 인치 캐리어에 어떻게 들어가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제품을 바로 개봉을 하면 네, 아주 뜨끈뜨끈한 새 제품이 이렇게 왔습니다. 네, 아. 네, 그리고 제가 이제 어, 뭐 포토클램사, 레오포토사, 이렇게 벤로사 이렇게 삼각대를 많이 구매를 했지만 벤로사의 가방에 참 좀 뭔가 프리미엄 느낌이 좀 나는 그런 게 있어요. 네, 좀 고급지다? 네, 있습니다. 어, 좋네요. 이렇게. 네, 이렇게 이제 추가로 구매한 제품들을 다 개봉을 했고, 이렇게 보이저 삼각대 이제 티티오알 사십오 씨엘브이에스 이 제품 세 개를 이렇게 나열을 해봤습니다. 이 제품들을 그러면 이제 이 캐리어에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캐리어도 실제로 제가 시월에 아이슬란드 갈 때 가져갈 캐리어고, 이 캐리어에 어떻게 들어가는지를 하나씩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제품 하나 넣고 제품 세 개를 넣습니다. 네, 이렇게만 넣어도 지금 뭔가 마치 자기 자리인 마냥 이렇게 쏙쏙쏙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넣고 이제 짐가지 같은 거 옷이나 이런 거를 넣어서 하면 매우 이제 간편해진다. 그래서 기존에 다른 제품도 한번 사 시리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토클램 삼각대는 정말 하나 넣기도 매우 버겁습니다. 이렇게가 안 들어가서 제가 늘 이거를 다 분해를 해서 넣었던 거고, 이렇게 물론 대각선으로 지금 이렇게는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지만 이렇게 되면 다른 짐들과 넣었을 때 어, 많이 안 들어갑니다. 그래서 되게 불편한 게 있었고, 그래서 이렇게 세로로 넣으려고 했을 때 어, 이런 것들을 다 분해를 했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정말 무겁습니다. 포토클램 제품이 다 좋은데 좀 많이 무거운 편이에요. 그리고 같은 벤로사의 사 시리즈 맘모스 삼각대, 이거는 이렇게 세로로 했을 때 어, 들어가긴 하지만 이거를 세 개를 넣는다고 했을 때 그런 부피적인 부담감이 너무 있고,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게가 어느 정도 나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보이저 삼각대를 제가 돈을 조금 더 투자하더라도 두 개를 추가 구매해서 세 개를 가져가는 게 제일 좋겠다. 언제나 컴팩트하고 이제 라이트한 그런 삼각대를 가지고 가고, 그러면서도 또 성능이 좋은 삼각대를 가지고 가셔야 성공적인 그런 출사 여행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렇게 사 시리즈로 나온 보이저 삼각대에 대해서 한번 관심을 갖고 찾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네, 이제 마지막으로 보이저 삼각대를 한 이 개월 넘게 사용을 하면서 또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던 아쉬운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보이저 삼각대 아쉬운 점은 정말 다 좋은데 최고 높이가 좀 낮은 편이다. 그래서 이젠 서울이나 이런 데서 난간이 높은 촬영 장소가 있거든요. 그런 데서는 조금 촬영이 조금은 어렵다. 어, 뭐 그런 불가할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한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가 더 높았으면 좋겠지만 그게 아니고 조금 한 백오십에서 한 백칠십 사이 정도 오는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이제 카메라를 결착을 시키면 한 이 정도 높이가 오는 거고, 제 키가 백팔십오니까 한 백육십, 백칠십 정도 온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높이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아쉬울 수가 있는데, 이런 해외 출사지를 가면 뭐 난간이 높거나 이런 곳이 거의 없거든요. 특히 아이슬란드는 또 자연 풍경을 촬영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난간 같은 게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아쉬운 점은 좀 국내에 한정된, 그리고 아니면 좀 난간이 높은 그런 촬영지에서는 조금 아쉬울 수는 있다. 하지만 그 외에는 정말 다 만족한다. 이렇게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네, 이제 많은 분들이 해외여행을 가시면서 이제 뭐 삼각대 추천 어떤 게 좋은 건지 이렇게 저한테 많이 물어봐 주십니다. 그럴 때 이제 저는 크게 두 가지 제품을 이제 선택을 하고 추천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어떤 거냐면 방금 말씀드렸던 이 보이저 삼각대, 이 제품은 조금 튼튼한 삼각대로서 어, 망원 렌즈도 올리고 좀 무거운 제품들을 올려도 크게 부담이 없는 이 제품이고, 그 외에 조금 약간 뭐 컴팩트 카메라라든지 똑딱이 같은 거 좀 가볍게 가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그리고 이제 망원 렌즈 거의 안 쓰고 표준 렌즈나 그런 단렌즈 쓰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은 바로 이 벤로코리아의 사이언버드 제품입니다. 나폴레옹 제품이고요. 이 제품은 이렇게 다 해서 일 킬로그램가 안 됩니다. 영 점 구구 킬로그램고요. 그래서 이 제품을 저는 추천드립니다. 주변에 그래서 저는 이 제품과 이 제품 많이 추천드렸고, 아무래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사 시리즈 삼각대는 조금 매니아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사이언버드 제품을 구매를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런 완전히 컴팩트하게 라이트한 여행을 하실 거라면 이 제품을 추천드리고, 뭔가 출사 여행, 사진을 위한 여행이라고 하시면 저는 이 제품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어 뭐 다른 삼각대, 좋은 삼각대, 다른 브랜드의 삼각대들도 있지만 제가 직접 장시간 써보면서 느꼈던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또 의견이 다른 분하고는 좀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은 제가 아이슬란드 여행 준비를 하면서 어 삼각대 뭐 가져가냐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아서 어 제작하게 된 영상이고요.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앞으로 또 여행 가실 텐데 그런 면에서 이런 보이저 삼각대도 구매 리스트에 조금 넣어 두시고 이것저것 비교하시면서 최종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는 제가 또 메인 삼각대들이 각각의 제품들은 어떤지, 뭐 장점이 무엇인지 이런 영상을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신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